달려가노라. 아멘. 오래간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평안하셨죠? 예. 어, 저도 잘 지냈습니다. 어, 옆 사람과 인사하는데요. 아, 당신을 보니 꼭 천사를 보는 것 같아요. 예, 오붓한 천사들의 모임 같습니다. 어, 이제 에, 십구 년 오늘 빼면 내일 모레 이틀 남았네요. 예, 그러면 이제 새해를 맞이하는데, 에, 우리가 이럴 때에 한 단계를 이게 마무리하고 넘어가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구 년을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를 이끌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잡지사에서 그 앙케이트 조사를, 조사를 했대요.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물어봤다는 거죠. 뭘 물어봤는가 하니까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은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럭저럭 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근데 그 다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한 것이, 아, 대답한 것이 뭐냐면, 아, 정신없이 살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살고 있대. 현대인들 그렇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대답도 나왔습니다. 죽지 못해서 살고 있습니다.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분 계세요? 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요즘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사실 오늘 현대인들은요, 무엇을 위해 사는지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왜 살아야 하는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살고 있는 거죠. 그 마치 다람쥐가 막 쳇바퀴를 돌리듯이 아무리 돌려봐야 그 자리인데, 그렇게 하루 지나면 하루, 한 해 지나면 한 해, 막 그래가지고 가면 가는 거고 살아가는 거예요. 목적이 없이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는 그래 살지 말자 말이죠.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새해를 맞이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이럴 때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보고 다짐해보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새해는, 이천이십 년 새해는 여러분들이 이 새해 한 해를 갖다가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되는 대로가 아니고 그냥 이 새해를 한 해를 갖다가 이천이십 년을 이끌어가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잊어버려야 돼요. 잊어버려야 돼요. 새해를 이끌어가려, 새해를 새롭게 이끌어가는 삶을 살려면 우리가 이천십구 년까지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잊어버려야 돼요. 과거에 붙잡혀서 사는 사람은 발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십이 절에 보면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뒤에 있는 것을 다 잊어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래, 지난 과거를 생각하고 만족하고 그리고 기억하는 사람은 결코 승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 이루었으니까. 이제 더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바울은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목표를 향해서 쫓아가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사람은 언제나 지난 일을 기억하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부족을 느끼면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는 것이 성공의 삶, 승리의 삶을 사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잊어야 할 것 가운데서 과거에 잘한 것도 잊어버려요. 잘한 거. 사도 바울은 기독교에서 있어서 예수님 다음으로 위대한 인물 아닙니까? 공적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는 모든 과거를 다 잊어버리겠다고, 기억하지 않겠다고 작정하고 있어요. 과거에 잘한 것만 기억하는 사람은요, 자만하게 되고 교만하게 되고 자만에 빠져가지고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과거 한 번은 잘했지. 근데 그것으로 만족하는 거야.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죠. 끝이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요. 내가 옛날에 아, 기도도 하고 응답도 받고 기적도 막 체험하고, 예? 전도도 하고 그랬어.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새롭게, 그것보다 더 멋있게, 그것보다 더 놀랍게 이래 나가야 그게 쟁취하는 사람이요, 승리하는 사람이요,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에 보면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그랬습니다. 종으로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뼈 빠지게 수고하고 해도 우리는 무익한 일, 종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수고한 것, 잘한 것 다 잊어버리고 떨어버리자는 거예요. 잘한 거 잊어버리십시다. 잘했다고 자꾸 생각하고 말하면 교만하게 돼요. 더 이상 발전이 없어요. 그리고 과거의 실패도 잊어버려야 돼. 실패. 천구백십구 년 시작하면서 막 대단하게 시작했는데 되지도 않았고 이루어질 것도 없어. 실패했어. 끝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아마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도 바울만큼 잘못된 과거를 가지고 있고 실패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어요. 감옥에 잡아들이고 죽이려고 하고 없애버리려고 하고 기독교를 아주 말살시키려고 한 사람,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아주 무섭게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할 때도 앞장서가지고 잘한다 잘한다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는 과거에 지은 죄도 많고 기독교를 핍박하고 못된 짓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도 잊어버리고, 여러분, 우리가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나니. 예수 믿고 죄 용서 받은 우리도 계속 또 죄 짓고 살잖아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 아멘. 걱정 안 해도 돼요. 예, 실수도 잊어버리고 죄도 잊어버리고 실패도 잊어버리고 그 실패 때문에 과거에 붙잡혀서 사는 사람이 되지 말자는 거죠. 잊어버리자 말이죠. 그래서 오늘 내일 모레 십구 년 마지막 날까지, 마지막 시간까지 이제 다 잘한 것도 잊어버리고 다 못한 것도 실수도 죄도 실패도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또 한 가지 잊어버려야 될 게 있어요. 좋지 못한 감정을 잊어버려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요, 좋지 못한 감정이 생길 때가 참 많아요. 오해가 생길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내가 손해봤을 때가 참 많아요. 미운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예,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일도 있을 수 있고, 잊어버려야 돼요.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아. 안 알아줘도 돼. 주님만 알아주시면 되지요, 뭐. 예, 오해는 풀리게 돼 있어요. 나만 바르면. 내 가족도 나를 이해 못해. 어떡할 겁니까? 안 살 겁니까? 예? 안 되잖아요. 하, 그리고 목사님도 나를 이해해 주시지 못하는 것 같아. 섭섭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목사님이 여러분 뭘 미워하겠어요? 예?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내 자신의 생각이고 혼자 고민이지 뭐. 하, 또 뭔가 세상은 다 잘못됐어 이런 사람도 있어요. 하, 막 정치 보니까 복잡하고 나라 보니까 막 아이고 속상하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내가 속상해한다고 뭐 될 게 안 되고 안 될 게 되고 그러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그것 가지고 속상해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 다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도 우리나라 잘 될 거고, 그리고 나도 잘 될 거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음, 그런 증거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직장에 다니면 상사나, 예, 고용주에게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불공평한 것 같고, 예? 착취 당하는 것 같고, 인간 취급 못 받는 것 당한 것 같고, 우리 젊은 청년들 특별히, 그죠? 예, 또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 있을지 몰라. 얼마나 참 더럽고 추해서. 나도 그랬어요. 저, 나도 그 아르바이트하고 뭐 공장에도 어릴 때 우리 어릴 때 공장에도 저 영등포 공장에도 다녀보고 했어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때 비하면 지금은 뭐 귀족이지, 귀족. 그런데 이런 우리가 사소한 감정이나 나쁜 감정들, 다른 사람에게 대한 감정들을 씻어버려야 돼. 잊어버려야 돼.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새해에 새롭게 밝게 시작해야 되지. 하, 저거 미워 죽겠어. 저거 막 죽었으면 좋겠어. 막 그리고 막 악을 쓰고 막 기를 쓰고 막 어? 용을 쓰고 막 어? 악담이나 하고 막. 예? 그래 좋을 게 뭐가 있겠어요? 그래. 좋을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러다가 병들어. 예. 하나님이 좋아하시질 않아요. 그래서 나쁜 감정이나 이, 이 나쁜 감정, 내 속에 실린 한, 예, 내 속에 실린 나쁜 감정 다 버려버려. 여러분, 오늘 내일 다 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새해를 새롭게 출발하죠. 평소에 해도 되지만 이게 평소에 정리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연말연시가 되면 이런 정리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요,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요, 축복받을 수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다 잊어버리십시다. 잘한 것도 잊어버리고 못한 것도 잊어버리고 나쁜 감정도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려서 지금부터 평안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한 가지 해야 될 게 뭐 있냐? 우리는 해야 될 게 목표를 좀 세워야 돼. 목표를. 사람이요, 목표가 없으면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라. 살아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특별히 믿는 사람은 그래요. 그래서 분명하고 확실한 목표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표대로 삼고 그 표대를 잡으려고 내가 달려가겠다. 예. 이게 중요한 거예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겠다. 예. 미래를 바라보는 꿈이 있는 사람이 된다. 아이고, 내 나이 팔십인데 이제 죽을 날만 바라보는데 죽을 날까지 그래야죠. 죽는 그 시간까지. 예. 칠십 세 된 노인이 십오 년, 십, 이십 년 후에 열매를 얻을 나무를 심고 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 해야 되고. 그런데 이제 스물다섯 살 먹는 놈이 일 년생 토마토를 못 심는데, 못 심는데 내가 따먹을지 안 따먹을지 어떻게 아노? 그러면서. 말이 돼요? 뭐가 말이 돼요? 어느 저 연말 마지막 날에 신년을 바라보면서 파티를 하면서, 건전한 파티죠. 파티를 하면서 새해에 바라는 소망과 기대를 이렇게 적기로 했대요. 각자 적어가지고 봉투에 딱 넣어가지고 한 군데 모았어. 그거 안 읽고 그대로 모아놨어. 그대로 모아놓고 이제, 이제 십구 년 마지막 날 삼십일 일 날 그렇게 하고 파티를 했어요. 그 내년 안에 승리하자, 복받자, 뭐 그러고 이제 헤어지고 내년 삼십일 일 날 이거 뜯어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제 딱 이제 오늘 이제 십구 년 이제 작년에 한 거, 올해 십구 년 마지막 연말 파티를 하면서 그걸 다 뜯어봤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내 생애에 가장 최고로 좋은 해가 되길 그러면서 어 이제 다른 이야기를 적었단 말이죠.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아, 나에게 있는 이 큰 꿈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그러면서 적어놨어요. 그리고 또 한 봉투 속에서는 이런 글자가 있었습니다. 내게 가장 큰 공포의 해이다. 왜냐하면 우리 가문의 남자들은 전부 육십 세 전에 죽었는데 금년에는 내 나이가 육십 세가 되기 때문이다.
알아들었습니까? 그래서 이십, 십이, 십이, 시월, 십이월 마지막 날 딱 그걸 열어보시고 딱 하니까 이 마지막 말을 남긴 이 사람은 그 편지를 뜯어보기 전에 이미 땅속에 묻혀 있었어. 그래야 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인생에 참 목표가 있는가? 무엇인가? 이왕 목표를 정한다면 진짜 목표를 정해야 되지 않겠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어떤 목표를 살아가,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건강입니까? 재물입니까? 가정의 행복입니까? 자식이 잘 되는 것입니까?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거 뭐 나무랄 일이 없어. 그건 나무랄 일이 아니에요. 그거는 당연히 인간이 바라는 거예요. 그 받아 누려야 될 일이에요. 그러나 그것만 목표, 목표가 되면 안 돼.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예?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들게 살면 하나님께서는 구해도 주지만 안 구해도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아멘? 예. 이게 주, 중요한 거예요. 이건 당연히 믿는 사람에게 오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목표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이 목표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혼돈에 빠질 수가 있죠. 아무리 열정이 있고 주님을 사랑해도 현실에 얽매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실 속에 살아가다 가다 보면 그게 막 찌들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단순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물질의 복과 건강의 복과 자녀의 복과 신령한 은혜의 복과 영적인 모든 물질적인 모든 복을 따라서 그, 그대로 주신다는 거예요. 이미 약속해 놓으신 거예요. 예. 여러분 인생 생각해 보면 짧지 않습니까? 칠십 세가 되신 분이나 팔십 세가 되신 분이나 백 세를 산 분에게 물어봐도 인생은 짧다고 그럽니다. 저도 보니까 아직 칠십 안 됐어요. 근데 야, 진짜 잘 간다. 요즘 참, 아니 날짜가 잘 가네. 주일이 잘 가네. 어, 한 달에 왜 이리 잘 가지? 일 년이 잘 가네. 옛날에 느끼지 못했던 그 빠른 걸 느껴요. 아, 이래서 인생을 짧다고 하는구나 그랬죠.
그래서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우리는 이거에 상관이 없어야 돼요. 우리 조금 일찍 갈 수도 있고 늦게 갈 수도 있지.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 인생에 세운 목적이 뭔가? 복음 증거하는 것. 복잡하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인생의 표대. 내 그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리라고 했는데 그 표대가 복음 증거였어요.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바울이 처음부터 그렇게 목표를 예수 증거하는 것으로 삼, 삼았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 역시 세상에 학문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고 자기가 추구하고 싶은 계획이나 그, 어, 하고 싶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의 삶에 나타났던 것들을 보면 적어도 예수를 증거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예수를 오히려 핍박해서 한자리 얻으려고 하는 것이었죠. 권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권력을 얻으려고 안 왔으면 그렇게 용을 쓰고 떼를 쓰고 악을 쓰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 따라다니면서 잡아가두고 죽이려고 하지 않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바울이 왜 인생의 목표가 바뀌게 된 것일까요? 예수 핍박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믿고 나서 예수 증거하는 인생 살겠다고 한평생 살아놓고도 내가 다시 그 목표를 향해서 쫓아가리라 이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의 목적이 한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로 표현한다면 다섯 가지로 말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우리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계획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태어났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예수 믿게 됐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여기, 예? 예수 믿게 되었어요. 둘째는 우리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다는 거죠. 하나님의 가족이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요. 그리고 셋째는 우리 그리스도를 닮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으니까 그리스도를 닮아, 하나님을 닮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살지 않습니까? 그리고 넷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이 모습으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섬김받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인생의 목표야, 사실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우리는 사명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다는 거죠.
우리는 이 땅의 사명을 위해서 태어났다. 아니고 우리는 이 땅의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태어났다. 그리고 지음받았다. 그리고 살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갈 대로 갈 것이다. 복음 증거의 목표가 분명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까지 뭐 내가 인생에 필요한 것, 복 받는 것, 뭐, 뭐 자녀, 물질 이런 거 구하고 이걸 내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살았다면 요거는 좀 제껴두고, 이거는 그저 주시는 거니까, 그저 오는 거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쁨을 위해서 목표를 삼고 살아가면 이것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내년도 이제 이천이십 년도를 이끌어 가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표를 따라서 나의 목표로 삼고 달려가는 것이요. 이제까지는 내가 그래야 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내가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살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도 내가 뭔가를 한번 해보겠단 말이에요. 예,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 그리고 우리의 친구와 이웃과 나의 아는 사람들을 위해서, 지옥 가는 제 영혼들을 위해서, 예, 내가 무엇인가 한번 해보겠다. 내가 올해 죽을지 내년에 죽을지 모르는 죽는 날까지 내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한번 헌신하고 하나님께 그 영혼을 선물로 그리고 영혼을 제물로 한번 드려보겠다. 이런 목표를 삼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제대로, 제대로 된 목표를 삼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지, 이 땅에 뭘 가지고 막 마음 상하고 속 상하고 뭐, 뭐 이렇게, 예, 실패한 것 가지고 막 괴로워하고, 예, 조금 잘한 것 가지고 막 금방지게 이렇게 교만하게 살아가는 것보다는 다 잊어버리고 이제 주님께 목표를 두고 사도 바울처럼 표대를 향하여 쫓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의 주인공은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 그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리고 이천이십 년을 이끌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들었으니까 우리 한마디씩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이제 과거를 잊어버리겠습니다. 이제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목표를 두고 이제 이천이십